말 타고 저기 앞까지만 가자. 가자, 빨아야.
아야.
가자, 금발 미녀야. 금발 미녀 백마 사라졌다.
<laughs>
이게 뭐죠?
야, 금발 미녀 백마 사라졌다. 아, 금가빠가 잘 어울려서 붙여준 이름인데.
사라질 리가 없잖아.
어디에 사라져요?
몰라, 안 보여. 어딨어?
네가 못 보는 거 아니야?
오이씨. 미안, 미안. 야, 우리 금발 미녀 내 화살 한 방에 컷 났다. <laughs> 어.
죽었어?
잠시만.
일, 이, 삼, 사, 하나, 일, 이, 삼, 사, 오.
좆됐다. 말 다 죽었다.